야, 전화 끊어. 당신이 뭔지 모르겠는데 눈앞에서 떠들어. 네가 뭐라고 사람 협박하고 우습게 보는지 모르겠는데. 나는 내 일하고 당신은 당신 일 해. 난 당신 편의 따위 봐주고 싶은 생각 없으니까 아가리 닥치고. 돼지고 싶지 않으면 말 조심해. 알았어? 이 씨발새끼야. 진심을 가득 담아서 일갈한 성준은 전화를 부서져라 내리 꽂아버렸다. 무슨 택배를 받아놓으라는 전화였는데 누구냐고 어디냐고 물어도 대답도 않으면서 무조건 받아두란다. 착불인데 요금도 내서 받아두라고? 말도 안 되는 오더를 내 상관도 아닌 사람에게 받을 필요도 없다고 생각한 성준은 정중히 거절했고 까라면 깔 것이지 이 새끼가 라는 말을 들은 후부터 이성을 잃었다. 결국 또 살심을 가득 품은 채 내쏘아 버린 후 인터넷에 접속한 그는 항상 가는 동갑내기 채팅방에 들어가 한참 동안 화풀이를 해댔다. 파파구스, 성준, 알 열받아. 선호, 선희, 귓말 왜 그래? 내가 갈까? 파파구스, 성준, 귓말 어디길래? 인천 아냐? 여기 서울이라니까. 선호, 선희, 귓말 영등포야. 내가 가서 들어줄게 화풀어. 파파구스, 성준, 귓말 어 나야 좋지. 그리하여 한동안 친밀하게 채팅하던 그녀가 야간의 보안실에 놀러오게 되었다. 그녀가 도착한 시간은 자정 무렵. 연휴 전날인 탓에 야근자도 하나도 없고 성준은 드물에 근무 중 맥주까지 사다 놓고 마시며 그녀와 이야기를 나누었다. 이런 생각이 든 성준은 흥분했고 가만히 영화를 보며 맥주에 취해가는 그녀에게 야경을 보여준다는 핑계로 옥상에 갈 것을 제의했다. 감시카메라? 그런 거 피해 다니는 건 일도 아니다. 아무튼 올라간 그녀는 야경에 취해 탄성을 터뜨렸고 기회를 잡은 성준은 그녀에게 입맞춤을 했다. 왜, 왜 그래? 오바 아냐? 그, 그게. 내려가자. 찬바람 싱싱 분다. 아무리 처음 만났지만 정작 입맞출 때까지는 분위기 잘 살리고 있다가 입술 떨어지자마자 찬바람이. 이건 급속냉동이다. 쫄래쫄래 지하의 보안실로 따라간 성준은 그녀와 함께 남은 맥주를 마셨고 문득 생각난 듯이 말했다.
지하 보안실은 주차장 안에 완전 밀폐되어 있다. 몰래 문도 잠궜다. 생일 축하해. 아. 고마워. 그러고 보니 인천 사는 애가 서울 대치동까지 온 이유가 동아리 친구들과 생일 파티를 하다가 밤새러 게임방을 가서 접속한 게 성준의 열받은 모습을 본 김에 위로차 넘어오기로 한 거란다. 어쨌든 맥주를 마시다 하게 된 뽀뽀는 키스로 발전했고 은근슬쩍 더듬는데 그녀가 또 제지한다. 뭐야? 오바 아냐? 너? 복잡한 여자다. 성준이 올라가서 여기저기 문을 열며 오픈 준비를 하고 연휴에도 쉬지 않고 회사에 나와 골프장 갈 준비를 하는 회장을 의전해준 뒤 시계를 보자 벌써 아침 여덟 시 교대 시간이 다 되어 있었고 그녀는 맥주로 인한 취기가 덜 가신 채로 깨우지도 않았는데 올라와서는 화장실에서 한참 동안 헤맨다. 간신히 정신 차린 그녀를 지하철 태워보내고 난 그는 집에 돌아갔고 오랜만에 꿈조차 꾸지 않고 단잠에 빠질 수 있었다. 역시 아무리 생각해도 만족스러웠다. 써놓고 보니 영. 이번 편은 실제 경험담입니다. 지난 추석 연휴 직전에 동아리 모임이 있었는데 제가 근무조라 참석을 못했고 일찍 모임이 끝난 그녀는 야간 편의점 알바를 하기 때문에 쉬는 날이 없다고 하고는 모임을 나온 겁니다. 어차피 밤샐 거 저나 한번 보겠다는 생각으로 마침 열받은 저를 위로하러 온 건데 그렇게 된 것이죠. 짜릿한 경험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남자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 쪽지나 이메일 protected으로 메일 남겨주세요. 언제라도 답메일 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전 연상 좋아합니다. 이젠 이십칠이라 동갑내기도 연상 냄새가 풍길 정도가 되더군요. 뭔가 허전하실 때 쉬어가실 쉼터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좋아요.